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다들 잘 지내지로.
좌석 벨트를 매주십시오. Ladies and gentlemen, you may fasten your seatbelt.
아! 착륙한다. 창문 밖을 보고 싶지만 보이지가 않습니다. 드디어 열네 시간의 여정을 끝내고 착륙합니다. 파리는 윙. 도착! 생각보다 시간이 아주 빨리 갔고요. 처음에 한 네 시간이 시간이 안 가고 그 다음부터는 훅훅 잘 갑니다.
샤를드골 공항에서 정찰제 택시를 타고 시내로 간다. 가장 걱정했던 집 계약을 무탈히 마쳤다. 그야말로 럭키비키! 새 신발을 자랑해본다.
제가 지금 프랑스에 와 있긴 한데 제가 지금 여기 진짜 프랑스에 와 있는 건지 뭔지 잘 실감이 나지 않아요. 약간 맨날 여기 살던 것 같은 느낌이랄까? 나 전생이 프랑스인이었던 거 아닐까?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이렇게 익숙한 느낌일지도? 유에스비 포맷이 안 맞아서 오류 나서 못 뽑았어요. 열두 시에 kitchen 오픈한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음료 마시고 있으래요. 잘 모르지만 해본다. 음, c'est bon. Bonjour, bonjour 이렇게 안 하고 bonjour 이렇게 하는 프랑스.
프랑스를 찾는 이들이 한 번쯤은 꼭 먹는다는 양파 수프, 에스카르고, 그리고 바게트와 오리 닭가슴살 스테이크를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파리 횡단보도가 한국과 다른 점 알고 계신가요? 삼 초간 맞춰보세요. 하나, 둘. 리들에 가려고 왔는데 피케가 얻어 걸렸네요. 저기 밤 파는지 봐야겠다. 오늘의 목적지인 리들.
여러분, 리들은 천국입니다. 이게 일 점 몇 유로, 이게 이 점 몇 유로, 얘가 일 점 몇 유로, 얘는 모르겠고 이 영 점 칠 몇 유로. 근데 진짜 비싸게 사고 있었구나. 얼마 나오는지 봅시다. 오늘은 루브르 박물관에 갑니다. 망할. 자, 제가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요. 이게 무슨 커피냐면 카페 알롱제예요. 하지만 사실은 <laughs> 에스프레소였다. 카페 알롱제가 되는 마법. <laughs> 밤을 발견했어요. 이게 들어갈 때쯤 되면 가격 할인을 한다고 하는데 지금 십 유로인 걸 보면 여기 와서 최대로 멀리까지 와봤는데, 아, 리들 빼면 관광지 쪽으로 최대로 멀리까지 와봤는데 이게 뭐 하는 걸까? 근데 너무 구리다.
네, 너무 시끄러워서 도저히 오디오를 쓸 수 없는 관계로 녹음하겠습니다. 네, 뭐 이것저것 많네요. 여기는 그 루브르 근처에 있는 그 K마트? 아닌가? 아무튼 무슨 한인마트예요. 저기 쌀도 있고 뭐 이것저것 다 팝니다. 여기서 다 구할 수 있어요. 비쌀 뿐이지.
와, 여기가 바로 존 윅이 싸운 곳! 나 프랑스다. 우중충한 파리도 멋있네. 이유를 알겠다.
Tomorrow.
아니, 하도 파리 지하철 냄새나고 더럽다 그래가지고 오기 전에 좀 쫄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겨울이라 그런가? 네, 티켓 존 설정하는 게 조금 헷갈렸다.
여러분, 드디어 프랑스 파리에 해가 났어요! 더 잘 보이네. 와우. 근데 이거 어떻게 생겼냐면 좀 사진이랑 다르긴 한데 근데 이 안에 캐러멜 잼은 사진처럼 들어있어요. 맛있다. 몽.
네, 서점에
엥. 서점 우리 팀원들이 좋은 희곡을 발굴해 오라고 했는데 한국에 없는 거. 제가 불어로 희곡을 읽을 수 있는 실력이 될까요? 그것을 모르겠다 이 말이. 네, 저는 원나블 중에 나루토파입니다. Wow. Wow. C'est magnifique.
눈 돌아가고요. 난 진짜
넌 못 지나간다.
디박. 어떡해. 대박, 대박. 음, 귤. 네, 빵을 샀는데요. <laughs> 나와버렸습니다.
네. 빵 사고 더 구경하려고 했는데 나와져 버렸어요.
몽파르나스 앞에 있는 카페고요. 몽파르나스 타워인데 솔직히 이런 건물은 한국이 훨씬 잘 만든다. 제가 그렇게 프랑스 도착하자마자 노래 부르던 마카롱 집에 왔습니다. 천국이다, 천국. 응. 디저트의 고장 프랑스에서 파리에서 먹는 어, Mon premier 마카롱.
Three days later.
저는 지금 아, 너무 힘들고요. 오늘 처음으로 프랑스에서 자전거를 탔는데 너무너무 힘들고요. 갈 때는 일반 자전거 탔는데 언덕 때문에 진짜 죽는 줄 알았고 호흡곤란 오고 막. 근데 올 땐 전기 자전거 탔는데 전기 자전거 만세.
낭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내 걱정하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